안녕하세요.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. 아, 지금 저는 아침 일찍부터 아, 가고 있는데, 음, 오늘 르노 삼성에서 클리오 소형차죠. 어, 해치백이란 말을 안 쓴다고 그러는데 클리오 출시를 오늘 포토 세션을 통해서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신사동의 가로수길 쪽을 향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곧 클리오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아, 눈부시네. 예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예, 르노 삼성에서 삼성을 떼냈어요. 르노 마크를 단 첫 번째 차량, 아, 클리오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뜰리에르노 서울은 프랑스 파리에 있는 아뜰리에르노 파리를 모티브로 하여 백이십 년 역사의 르노 브랜드 헤리티지를 소개하며 더불어 르노 클리오를 구석구석 살펴보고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컬러의 전시차와 시승차를 갖추고 있습니다. 방문객들은 층별로 구성된 다채로운 전시물과 이벤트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으며 특히 일 층부터 오 층 루프탑까지 층마다 다양한 전시와 이벤트, 카페, 그리고 휴식 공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. 아뜰리에르노 서울은 신사동 가로수길을 오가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편히 들러서 르노 브랜드와 클리오를 직접 경험하고 다양한 컨텐츠들을 만나볼 수 있는 재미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
르노 클리오는 전 세계에서 약 천사백만 대 이상 판매된 소형차로 유럽 시장에서 십 년 이상 동급 판매 일 위를 차지한 best-selling 모델입니다. 르노의 백이십 년 역사에 담긴 기술과 디자인 철학이 가장 잘 반영된 모델이 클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국 시장의 고객들은 뚜렷한 주관과 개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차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으신데 이를 르노 클리오가 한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클리오는 그 르노 브랜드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가장 먼저 적용한 차로서 동급 소형차 중에서 가장 눈에 띄고 매력적이고 컬러풀한 컬러를 통해서 차량의 매력을 잘 전달하고 있는 차입니다. 그리고 powertrain은 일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. 역시 육 단 더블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탑재해서 동급에서 가장 높은 연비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powertrain도 보니까 큐엠쓰리랑 같더라고요, 보니까.
기본적으로 동일 큐엠쓰리랑 근데 세팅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연비 부분이나 이런 거는 조금씩 다를 것 같습니다.
이 차에 대한 뭐 주행면에서 제일 강조할 만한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음, powertrain은 큐엠쓰리랑 공유를 하지만 클리오는 아무래도 차체가 낮고 좀 더 스포티한 주행감을 보여주고요.
네. 네.
연비 부분에서도 더 매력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 주행감도뿐만 아니라 보니까 뭐 핸들링이라든가 그 부분을 좀 강조를 하시더라고요.
네, 뭐 아시겠지만 유럽 차들, 특히 프랑스 차의 특징이 핸들링에 강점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저속에서도 도심 주행에서 매력이 있지만 특히 고속 주행에 나가보시면은 뭐 수치상으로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출력, 시원한 토크를 느끼실 수 있고요.
네. 음. 음. 음.
의외로 백 킬로미터 이상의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, 특유의 유럽차 특유의 핸들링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클리오의 뜻을 찾아보면 어, 역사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. 프랑스어로. 근데 클리오가 지금 현재 아, 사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에요. 왼쪽에 파란색 차가 사 세대 모델이고요. 현재 바로 옆에 페이스리프트 모델, 현재의 클리오의 모습입니다. 근데 클리오가 아, 전신 모델이 있어요. 예, 르노 파이브라는 전신 모델이 있었고요. 일 세대 모델부터 해서 이 세대, 그 다음에 삼 세대, 이렇게 사 세대, 예, 사 세대 페이스리프트까지 현재 클리오까지 오게 됐습니다.
네, 클리오는 어, 사 세대 그 출시 이후에 사 세대를 거치면서 어, 총 천사백만 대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. 아주 높은 기록을 갖고 있는 많이 판매된 차량이죠.